층 베란다가 통째로 터져나갔습니다. 조각난 유리창문이 여기저기 튀었습니다. 조용하던 아파트 단지 내부에서 갑자기 폭발음이 들린 건 일요일 새벽 5시 50분쯤.
소리가 뭐 천둥 치는 것처럼 쿵 하고 그렇게 소리가 나고, 예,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차 사고처럼 그런 게.
폭발과 함께 난 불은 스프링클러가 작동하며 금세 꺼졌습니다. 하지만 불을 끈 후 조사한 결과 방 안에서 중학생 이모 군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파트에는 이군과 이군의 부모 등 3명이 함께 있었는데요. 폭발 사고가 나고 구조대가 아파트 단지에 도착한 직후 40대 아버지와 30대 어머니는 함께 2층 화단으로 투신했습니다. 어머니 37살 김모 씨는 현장에서 숨졌고 아버지 42살 유모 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7시간 뒤 숨졌습니다.
네, 같이 들어갔어요. 떨어지고 나서 그냥 온몸에 화상 남자분. 몸만 보였어요. 그래서 좀 운동이 좀 있었고 남자분은, 여자분은 아주.
아파트 내부에서는 20리터와 5리터짜리 휘발유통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숨진 아들인 이군의 신체에서는 흉기에 찔린 상처가 다수 발견됐습니다. 부부가 자주 다퉜다는 목격자 증언에 따라 가정 불화가 의심되는 상황. 중학생 아들을 살해한 후 휘발유 유증기 폭발 사고가 났고 이후 부부가 베란다를 통해 동시에 뛰어내린 것으로 보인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그 사망한 피해자들은 그 외상 흔적이 있어서 그 명확히 수사 예정이고 국과수에 부검할 예정에 있습니다.
유일한 생존자였던 아버지마저 병원에서 숨지면서 사건 경위는 오리무중에 빠질 전망. 경찰은 사건 현장을 통제.